안녕하세요. 코인제키입니다. 여러분 탐앤탐스 아시죠? 탐앤탐스는 인기 있는 글로벌 커피 프랜차이즈입니다. 국내 매장 수는 총 422개 점이고 해외에는 9개국 91개 점이 있는 만큼 유명한 회사입니다. 회사 설립일은 1999년인 만큼 역사가 깊은 프랜차이즈입니다. 역시 인지도가 좀 있는 브랜드인 만큼 언론에서도 탐앤탐스의 움직임을 주목하고 있네요. 이런 회사가 탐스라는 코인을 출시하는데요. 이 코인이 무려 바이비트에 상장한다고 합니다. 유명한 코인인 만큼 바이비트에서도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이 이벤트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시고 혜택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우선 탐스 코인 상장 일정입니다. 탐스 입금은 20일 오후 7시, 탐스 상장은 21일 오후 7시, 탐스 출금은 22일 오후 7시입니다. 지금부터는 이벤트 설명입니다. 이벤트는 총 3개가 있는데요. 이번 이벤트 총 상금이 12만 5천 달러라고 합니다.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1억 6천이네요. 아무튼 이벤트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벤트는 입금 이벤트인데요. 기간은 6월 20일 오후 7시부터 7월 19일 오후 6시까지입니다. 일단 KYC 인증을 완료해주세요. 이벤트 기간 내 가입하고 6만 탐스 이상 입금 또는 100 USDT 이상 입금 후 100 USDT 상당의 탐스를 구입하시면 되는데요. 선착순으로 가장 많은 입금을 한 사용자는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사진을 한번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이벤트입니다. 탐스 코인을 많이 구매하면 된다고 하는데요. 이벤트 기간은 6월 21일 오후 7시부터 6월 28일 오후 7시까지라고 합니다. 일단 앞서 말씀드린 첫 번째 이벤트를 완료하고 바이비트의 USDT를 입금 후 탐스를 구매하면 USDT를 보상받을 수 있는데요. 이 사진을 한번 참고해주세요. 1등은 2000달러, 2등은 1500달러, 3등부터 5등은 500달러, 6등에서 10등은 200달러, 11등에서 310등까지는 20달러라고 합니다. 세 번째 이벤트입니다. SNS 공유 시 4만 달러를 준다고 하는데요. 이벤트 기간은 6월 17일 오후 6시부터 7월 19일 오후 6시까지입니다. 탐스에 대한 비디오 트윗 또는 텔레그램 게시물을 작성하고 제휴 링크를 통해 새로운 사용자가 이벤트 1에 참여하도록 하세요. 제휴 링크를 통해 바이비트에 가입하고 이벤트 1회 작업을 완료한 각 적격 신규 사용자에 대해 보상으로 20달러를 받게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바이비트 이벤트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이용 약관을 설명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바이비트 펀딩 계정 또는 스팟 계정에 탐스를 입금한 사용자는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KYC를 완료해야 합니다. 신규 사용자 자격을 얻으려면 23년 6월 17일 이후부터 바이비트에 가입해야 합니다. 나머지 사항은 바이비트 이벤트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홈페이지에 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탐스에 대해 소개를 드리고 바이비트에서 진행하는 이벤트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꼭 이벤트 참여하셔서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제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